어, 근데 이마 하면은 진짜 훨씬 예쁘겠다. 앞머리 기를 거예요? 앞머리를 기르고 싶은데 못 기른 건가?
네, 맞아요. 눈썹 뼈도 튀어나오고 하니까 너무 남자 같은 거예요. 앞머리를 까버리면.
제일 흔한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이마가 꺼지고 이런 걸 떠나서 뭔가 남성적이어 보이는 거를 싫어하는데, 지금 얼굴에서 만약에 나 여성적으로 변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했을 때 이마랑 관자 있는 데가 채워지면서, 그러니까 눈썹 뼈가 기준이에요. 얘보다 튀어나오면 안 돼, 이마가.
음, 네.
그러면 너무 이렇게 되는 거고, 눈썹 뼈보다 내 이마가 더 튀어나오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벨루가가 되는 거고 박치기 공형 되는 거고, 여기를 기준으로 나머지를 채워주면 얘가 튀어나온 게 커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되게 여성적으로 변하는 전형적인 <laughs> 케이스. 그래서 피디님도 해야 돼. <laughs> 옆에서 보면은 이 눈썹과 이 이마 끝에 여기에 단차가 되게 커서 여기를 맞추려면 이만큼 쌓여야 되잖아요, 여기 필러가. 그게 그래서 많이 들어가요. 꺼진 이마가 아니고 눈썹뼈 튀어나오고 누운 이마. 제일 남성적으로 보이는 이마 스타일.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하고 앞머리까지 까버리면 진짜 남자 같아요. 아, 나 남자친구 생기면은 필러 무조건 맞아야지 했거든요.
생겼어요?
아니요? 일단은 <laughs> 맞으면 생길까나?
아니 근데 근데 진짜 엄청 여성스러워져.
덕분에 생겼다고.
그래서 결혼 전에 진짜 많이 하거든요. 결혼 전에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결혼할 때 응, 머리를 다 까잖아요. 첫 시술이 이마 필러인 사람들은 대부분 예비 신부님들. 하면은 근데 다 후회해요. 왜 지금 했지 이러면서.
아, 빨리 할 걸.
응, 그냥 좀 더 어릴 때 할걸. 그럼 남편 얼굴이 바뀔 수도 있었는데 이러면서.
아.
이, 이 유튜브 대박 나야 돼. 왠지 알아?
어머, 진짜 못생겼다. 큰일 났다.
이번에 그럼 원장님 팔로우를 할게요.
네. 네.
아파요?
네. 마취가 좀 아파요, 마취가. 일단은 미간 많이 쓰시죠? 어, 많이 쓰네. 사실 디자인이랄 게 없어. 그냥 눈썹 빼고 다 채우면 돼. <laughs> 너무 근데 이마 필러하기 좋은 이마인 이유가 비포 애프터가 너무 확실할 거라서 그래서 되게 좋은 이마예요.
네.
보면은 딱 여기 뼈 있는데 여기까지잖아. 뼈가 이렇게 여기까지 나와 있고 미간 있는데도 좀 나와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이걸 우리가 누워있는 이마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얘가 이만큼은 올라와야 돼. 반하고 거울 보여주면 다들 기절하거든요. 자기 이마 이렇게 꺼져 있었냐고. 미리 보톡스를 먼저 할 거고 소독 한번 할게요.
그걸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필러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마를 계속 이렇게 쓰면 그럼 울퉁불퉁해지고 패이고 그러거든요.
아.
미간 보톡스 맞을게요. 미간 인상 써볼게요. 힘 빼고.
어, 너무 아픈데.
음, 원래 미간 보톡스 아파. <laughs> 원래 이게 제일 아파요. 견뎌, 견뎌. 근데 마취까지만 조금 견뎌야 돼요. 마취가 진짜 아파.
왜?
웽. <laughs> 아직도 아프죠?
네, 엄마.
그럴 때 빨리 마취할게요. 약간 뻐근하죠?
죽었다. <laughs> 죽었어.
<laughs> 소리를 낼 수 없었어요. 우와, 너무 아프다.
근데 네 번만 더 할게요.
어머.
근데 이렇게 마취를 하는 이유가 마취를 그냥 조금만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주사 마취를. 그러면 하는 내내 고통스러워. 이렇게 해야 그나마 어? 아 느낌은 좀 별론데 할만한데요? 이렇게 대화가 되지. <laughs> 예전에 어떤 분이 이랬어요. 이마 필러 하는데 자기 너무 아파해가지고 간호사들이 자기 결박시켰다고.
어머.
그러고 했대요, 이마 필러를. 그래서 그런 병원이 있어요? 그랬더니 자기 그렇게 해서 너무 무서워서 하다가 중단했다 그랬어. 만약에 뭐 오 씨씨를 끊었는데 이 씨씨만 하고 그냥 저 여기까지만 하고 포기 포기 이래서 포기했대.
근데 수면 이런 거 안 돼요?
수면 해도 되죠. 해도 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수면을 별로 선호하진 않아. 필러 같은 거 할 때 특히. 왜냐면 주사 시술을 할 때 이마 필러 할 때 혈관 이런 거 찌르면은 사실 안 좋거든요. 사고 날 위험성도 있고. 그리고 통증이 있는지 계속 체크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다 마취된 느낌 나요 혹시? 벽돌 얹은 느낌.
네.
오케이. 시작할게요. 느낌은 나요. 근데 막 엄청 통증이 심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지금 괜찮죠?
네. 어?
뜯어지는 소리 계속 나요.
네. 아, 아야, 저 혹시 머리카락 낑.
어, 이거, 이거 딱 맞아요. 왜냐면 어? 신경이 건드려지면 머리카락 잡아당기는 느낌이 나요.
아.
있을 수 있는 모든 상황이 다 일어나고 있네. 어, 이거 맞아요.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느낌이 나요. 와, 근데 여기 되게 질기다. 여기 한 번만 지나갈게요.
어.
어, 와, 근데 여기 되게 단단하다. 아파요?
뭔가 이렇게 꼭 누르는.
꼭 누르고 있어요, 거기서.
어.
어.
아.
거기가 맞아요. 쏙 들어가 있어요. 따닥따닥 붙어있다, 살이. 이게 헐거운 사람도 있는데 되게 강해요.
지금 놓고 있는 거예요?
응. 정면.
아직 바늘 들어있어요?
지금 하고 있어요? 막 이러고. 마취 느낌이 신기하죠?
네. 응. 나 나중에 영상 못 볼 것 같아, 무서워서.
이거 보면 못해요. 힘 빼고.
오, 뻐근해졌어.
뻐근해요?
네.
어디가?
바늘 들어간 곳 같아요.
<laughs> 맞아, 거기서 피가 났거든. <laughs> 무서워요? 아직도?
목소리 없어.
어? 내 목소리가 무서워요? <laughs> 오 씨씨로 안 되겠는데?
어머, 내 이마 대체 얼마나.
근데 원래 비슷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마가 크지도 않고 넓잖아요. 넓고 단차가 꽤 있어서 원래 많이 들어가요. 이런 비슷한 모양의 이마?
여기 계속 아픈데 괜찮아요?
응? 어디가 계속 아파요?
아까 거기 제일 아팠던 분.
여기? 어떻게 아파요?
뭐에 찔린, 찔렸긴 한데. 찔...
맞아요. 피나서 아플 거야.
응.
피가 나면 혈관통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한 삼, 사일째가 붓는 분들 되게 많이 붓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여기가 부어요. 눈이랑 미간이 아바타처럼.
와우.
근데 그게 막 필러가 눈으로 내려왔어요 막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필러가 내려온 게 아니고 많이 채워졌다. 관자까지 해야겠다. 그래. 피나는 데를 내가 계속 찌른데 또 찌르고 이래가지고 아플 거야.
잔인한데요.
근데 힘 뺄게요. 왜냐면은 피가 잘 안 멈춰서.
와, 근데 마취를 해서 감각이 거의 없는데도 아픈데 안 하면 진짜 죽겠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안 하고 못해요. 이마는.
아, 다른 데 마취 안 하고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안 하고 하거든요. 제 얼굴에.
어?
힘 빼고 힘 조금만 뺄게요. 힘 빼고.
내가 힘을 주고 있나요?
그러니까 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다 압력이 올라가는 거여서. 정면. 이쪽 옆모습이랑 이쪽 옆모습 보면 될 것 같아. 관자 채운 게 되게 크죠?
네.
네가 골라봐봐.
오, 어머.
<laughs> 이쪽 어떻게? 여기. 오늘 여기까지. <laughs>
오, 우와. <gasps> 여기, 여기 굴곡이 진짜 완전.
이게 그쵸? 근데 지금 이게 마취해놔서 더 부어 보이는 거거든요.
우와.
그래서 이 마취가 오늘 안에 빠질 마취는 얘네는 한 오 일 정도 지나면 좀 더 부풀어. 그래서 좀 더 동그래져. 그래서 이마 필러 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는 시술자 입장인데 당일에 진짜 이렇게 빵빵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난리 나. 이마는 이마는. 볼륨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지금보다 더.
와, 지금 진짜 차이가 미쳤다.
여기 누가 파놓은 거 같죠?
네, 진짜 미쳤다. 이거 담길까나? 담겨요?
네, 이제 피디님이 부러워할 거야. 한 오 일만 지나면. 어? 나도 할걸 막 이러고. <laughs> 여기 흉터가 있네.
음, 맞아요. 언니가 어렸을 때 아니요, 저 업어줬는데 제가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
언니가 혼냈, 어떻게 만든 거예요? 응.
그래서 옆에 있는 강대상 같은 거를 잡았는데 언니가 그냥 나 앞으로 간다? 이러고 그냥 앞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강대상을 잡은 채로 언니 등에서 떨어졌는데 강대상이 그대로 넘어져서 이마에 빡 박혔어요.
와, 그래서 여기가 질기다. 여기가 흉터 시작하는 부분이. 왜요?
이야기에 공감했는데 그것 때문에 찔기구나.
아, 그러니까 너무 티 같다. 나 티 아닌데.
뭔가 이게 전체적으로 돌덩이 이렇게 굴.
맞아요, 맞아, 맞아. 벽돌처럼 그냥 전체적으로 무거울 거예요, 이마가. 이마뿐만이 아니고 뒤통수까지 무거우실 수도 있어요.
오, 네.
이게 마취가 뒤통수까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마 전체가 뭔가 얼얼하면서 무겁고, 근데 아토피가 있네.
음. 아토피 있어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눈이랑 이런 데 보니까 다 완전 알러지 눈 많이 비비는 것 같은데.
네, 그게 다 보이시는구나. 저 예전에 눈 오는 날 여기 손 끝으로 이거, 이거 딱 뜯었다가 여기서 피 그럼 진짜 조금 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한 네 시간 동안 안 멈춰가지고 주먹 쥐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그러면 그냥 멈추겠지 했는데 집에 도착하고 나니까 여기가 피 전체가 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그대로 얼어가지고 손이 안 펴지는 거예요. 화장실 가서 뜨거운 물로 녹여가지고 손 폈어요. 웃기죠?
정면 예쁘다. 피 범벅이지만 육 씨씨 들어갔거든요. 내가 항상 일 씨씨는 많다고 하는데 육 씨씨가 이마할 때는 특히 이런 이마는 많은 게 아니에요. 여기서 볼륨 더 원하면 더 들어가도 돼요. 눈썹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디자인이 됐는데 거울 한번 보면은 그쵸? 음.
오.
전체적으로 얘는 지금 마취, 마취 때문에 더 튀어나온 거고 필러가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여기가 제일 많이 들어가고 여기.
네. 우와. 음. 우와, 이마가 동그래졌어.
나 앉아서 보면 또 느낌이 달라. 눈썹이 조금 부어있기는 한데
어, 어머, 진짜 느낌 너무 다르다. <gasps> 우와, 어, 우와.
느낌이 많이
어, 이마 진짜 동그래. 어머, 너무 동그래졌다.
여기가 지금 마취 때문에 조금 부어있어서 그렇지 이거 빠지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좀 더 동그래지거든요. 그러면 각도가 훨씬 예뻐질 거예요. 근데 내일이 만약에 마음에 들면 내일이 필러가 다 부푸는 날이거든요.
네.
그리고 얘는 가라앉을 거고 얘는 더 부푸는데 내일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보통은 리터스에 좀 더 들어가죠.
네. 아, 더 해야 돼.
네. 그러니까 취향이 또 바뀌어서 오는 거지. 어, 멀리서 보니까 완전 눈썹 튀어나와 보이지 않아.
그러니까 동그래졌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게 너무 신기해요. 지금 보는데 눈썹 뼈가 거의 안 보여요.
훨씬 낫다. 근데 확실히 오히려가 훨씬 예쁠 거예요.
너무 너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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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신기해요. 이마가 동그래. 음.
지금 만족하면은 진짜 부은 거 되게 좋아하겠다.
이거 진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 그대로 모든 사람들이 이걸 볼 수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
근데 이게 항상 실제가 훨씬 더, 더, 더 뭐라 해야 되지? 더 드라마틱해.
맞아, 맞아. 너무 신기하다.
아, 근데 이마 되게 많이 쓰네. <laughs> 위험한데?
보톡스를 평소에 맞아야겠네.
<laughs> 막 이러면서.